자, 음, 자, 나스닥이 음, 어제 어제 여기 다이버를 만들었으면은 종가 고가인데 다이버 만들다가 깨져버렸네요. 예. 오늘은 어제 지금 삼십 분 육십 평을 지금 안 붙였잖아요. 오늘은 이제 무조건 붙이고 프리장 우선 프리장 매매만 하세요. 어, 여기 삼십 분 봉을 올라타주고 뭐 돌려야 종가 고가인데 여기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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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올라타잖아요. 그럼 여기는 본다고 오늘. 여기는 본다고. 프리장 당분간 프리장 매매만 하세요. 여기서 지금 다이버를 다시 만들어야 돼요. 그리고 백이십 분 봉이 또 깨져버렸죠. 여기는 쌍바닥으로 들었어야 하는데. 근데 아직 다우는 괜찮아요. 다우가 다우가 지금 다우만 모양을 만들어서 돌려주면은 여기 지금 매집 중이잖아요. 이게 이 저점을 안 깨야죠. 얘가 사백 분씩 올라가는데 나스닥이 눌러가지고 빼버리네. 지금 오늘 한번 더 보고 어, 일봉에서 기본적으로 오이평 위에 타야죠. 어, 일봉을 좀 봐줘야 돼요. 일봉에서 어제도 오이평을 장악을 못했어요. 음, 주봉 음, 주봉 삼 이평 맞고 밀렸는데 빅스를 빅스를 봐야겠죠. 어제 오일이 좀 밀린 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저기 어제 그린 대로. 근데 지금 빅스가 나스닥이랑 에스앤피, 에스앤피는 지금 전고점을 뚫었는데 얘는 전고점 못 뚫고 있잖아요. 여기서 걸리면은 얘가 지금 원래 얘가 올라가줘야 하거든요. 그러면 다시 반등도 가능하다는 얘기잖아요. 여기가 지금 얘가 지금 못 올라가잖아 지금. 음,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제 여기가 어제 아, 지금 여기에 여기에 대한 이 시간에 대한 음시간이 양시간이 음, 음시간이 돌아가지고 지금 여기 지금 소멸이 음시간 때문에 지금 빠진 것 같아요. 여기 소멸은 됐거든요. 여기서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어저께 만들어줬으면 세게 올라갔는데 지금 못 만들었어요, 얘가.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한번, 한번 돌리고 여기서 다이버를 다시 만들어야 돼요. 한번 또 내려온다는 얘기는 게 따라갈 필요 없고 좀 이따 올라가서 눌러주면은, 아니면 저점 부분까지. 여기는, 여기는 본다고 생각해요. 여기, 여기. 어제, 어, 어제 안 봤잖아요. 삼십 분 육십이 평. 그러면은 오늘은 삼십 분 육십 평 무조건 붙인다고. 이걸 먹고 관망을 해야죠. 여기 한 삼천, 삼천, 만 삼천이백오십 정도? 어, 그 정도 되죠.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도래하는데, 우리나라도 어제 그냥 뭐, 음, 어저께 여기 있죠? 뭐, 밑에서 잡으라고 했잖아요. 오백십삼 밑에서. 근데 지금 오십 초반 이렇게 들어가죠. 어, 당분간은 그냥 뭐 포지션 끌고 하지 말고 단타만 치고 있어요. 얘도. 음, 아니면 이제 이, 이 라인 깨지면 이 라인으로 봐야지. 이 라인. 자, 이 라인 여기 삼백오십 라인, 삼백오십 라인 지키는 거 보고, 야간에 삼백오십 뭐 금방 왔잖아요. 이 라인 여기 내려왔을 때 올라타주면 이제 여기는 올라가니까 여기, 여기서 눈 보고. 왜 그러냐면은 여기가 막혀 있어요. 여기 풋이 지금 양압이 높아가지고 계속 프리를 빼야 한다고. 음, 십 분 뭐. 야도 풋, 풋옵션도 올릴 마음이 없잖아요, 얘네들이. 어? 이렇게 살살 돌리는 거? 돌, 이거 돌리면은, 여기 돌리면은, 돌리고서 한번 여기까지 쏘고 가려고나? 점점 좀 돌리는 모양은 나오네. 근데 여기요, 맥스 여기에요. 이거 삼십 분 봉. 여기서 다 걸려 있잖아. 여기 이 라인 써. 그게 이렇게 여기서 좀 횡보하다가 여기 빠질 걸 본다고. 지금 이제 콜을, 콜이 근데 그 가격이 안 돌았어요. 콜이 먼저 죽이면 콜이 나와야 하는데, 뭔 얘기냐면 삼, 삼칠칠. 우선 얘가 기본으로 육만 원 들어야 돼. 육만 원. 삼칠칠이. 아니면은 삼칠공도 육만 원 들어오고.
이게 적정 풀이는 지금 삼십칠, 삼칠이까지 육만 원에 들어야 돼요. 적정 풀이는. 그리고 옵션 하지 말고 이시야지. 그냥 죽이, 어차피 왔다 갔다 하면 다 죽이겠지. 얘도 육만 원 들어야 돼. 육만 원. 삼칠이도. 그리고 어, 저기 봐야죠. 인버스는 맨시티는 그냥 한번 누른 거예요. 여기 왔다 갔다 해서 지금 하는 거야. 야는 가. 여기 뭐 만, 만 천이백 원 줘서 또 잡았지. 감사하게. 오십 퍼센트는 여기서 잡고 오십 퍼센트는 그냥 좀 맞고 나오고 오십 퍼센트 좀 끌고 가고 이렇게 가야 한다고. 인버스. 음. 자, 백이십 분 봉이죠? 어차피 여기, 여기 뚫어도 의미 없고 저점을, 저점을 선물이 깨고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 그냥 바로 가는 것보다는 한번 눌러주고 가야지. 여기서나 기다려야. 이천사백오십 원. 이천사백오십 원. 일 차, 이 차 이천삼백오십 원 이렇게 잡아야지. 그 다음에 환율. 환율, 어씨, 환율이 뚫어버렸네. 심상치가 않네요. 다음 주, 다음 물에 움직여야 하는데 이번 물 움직이면 안 되는데. 뭐 먹지? 여기 이제 여기 눌러고 좀 기다려야지. 그리고 삼성전자, 삼성전자 칠만 이백 원. 여기서 한번 조금 매집을 해줘야죠. 이, 이 구간에서. 예, 왜 그러냐면은 음, 한, 한 이 구간에서 길, 이거는 이제 이건 매집이 아니잖아. 왔다 갔다 했으니까 여기서 조금 해서 찔리게 해갖고 여기서 개미들 여기서 물량을 물량을 돌려야 돼. 풀려야 돼. 여기서 이 모양이 좋아. 그래놓고 쫙 빼야지. 여기 육만 원까지. 이게 지금은 지금 너무 지금 돌리지를 못하니까 나스닥은 프리장만 하세요. 본장 하지 말고. 응? 이게 우선 미니만 하세요. 너무 너무 지금 많이 움직이니까 미니만. 어제도 어제도 사백, 사백사십 원 매도 때리려고 했잖아요. 사백오십 찍고 여기서 다 그래도 프리장 먹었잖아. 여기서 사백오십, 사백오십 분까지만 정리하고 다시 잡았는데 또 올라갔는데 그 이제 여기서 수익 났을 때는 익절것을 걸고 있어야 돼. 여기 사백사십 여기가 음 여기가 여기가 삼십 분 육십이 평이 사백사십이었잖아요. 마디 자리였고, 그래서 매도 때리려고 했는데 여기 못 오고 그냥 뒤졌잖아. 이게 이렇게 보셔야 돼. 야가 삼십 분 봉 여기 보면은 이렇게 가서 삼십 분 봉 올라타면은 종가 고가고, 못 올라타면 종가 저가예요. 못 올라타면. 그렇게 보셔야 돼. 오늘은, 오늘은 이제 저기 인버스 이천사백오십 원 올 때까지만 기다리고, 요새 이제 단타 뭐 신호를 안 줘요. 그래서 단타 치다 의미 없고, 이제 지금은, 지금 이제 이, 오, 저기 뭐야, 나스닥 프리장만 좀 매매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왜 그러냐면은 국선이 매수 받다가 또 물려버리면 또 그러니까 기다리라고 차라리 매도 좋은 자리에 들어가서 그 롱으로 좀 끌고 가자는 얘기. 그리고 단타는 이거로 치고 좀. 자, 그래도 저기 뭐 십 분짜리는 동영상 만들어 줄게요. 자, 여기 오늘, 오늘 이렇게 눌러주면 잡으면 따라가지 말고 한 뒤, 음, 올라간 거에 대한 올라간 거 좀 이따 육일팔 누를 거라고, 뭐 한때 스팬 누를 거라고. 여기가 저가 대비 그냥 여기, 여기서 잡아줘야죠. 그냥 한 만 삼천오십오 따라가지 말고 여기 기다렸다가 매수 받는 게 좋을 것 같아. 매수 받아갖고 오늘 여기는 무조건 봐요. 오늘 어저께 안 봤으니까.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 먹어야지. 그러면 삼백, 삼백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잖아요. 그러면 이백 틱 정도 되잖아. 매매 맞추세요. 프리장만 하세요. 당분간은. 지금 여기 바닥에서는 솔직히 매도 때리기가 힘들잖아. 뭐, 뭐 뉴스 하나 나오면 그냥 빵 오백 포인트, 천 포인트 올라가니까. 그냥 그 매매만 하셔야 돼, 우선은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